Let's go. 저 오늘은 충북 보은이라는 곳을 갈 거예요. 근데
잠시 후 4시 방향입니다.
가만히 있어봐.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저는 보은이라는 곳을 처음 가보기도 처음 가보고 솔직히 아예 보은이라는 곳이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아와!
환승입니다.
보은 맛집에 왔는데 일단 만석이거든요? 촬영을 못할 것 같아. 부끄러워가지고. 아니 무슨 순댓국이 줄 서가지고 먹을 정도로 해. 그래? 도대체 무슨 순대인데? 참나. 맛 없기만 해봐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전반적으로 국물도 엄청 진하고 고기 양도 괜찮고 진짜 맛있었는데 큰 오돌뼈가 너무 많고 순대 피가 엄청 두껍고 질긴 편이라 이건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아요. 저는 결국 다 못 먹겠더라고요. 너무 턱이 아파가지고 순대를 씹다가 뱉을까? <laughs> 라는 생각을 했을 정도로 너무 저에게는 질겼어요. 하지만 굉장히 맛있는 순대국밥이었다는 거. 배불러.
저는 이제 법주사라는 데를 가보려고요. 절인데 세계문화유산이래요. 유네스코 그거. Let's go. 차를 가지고 올라갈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주차하고 걸어 올라가야 되나 봐요. 며칠 연속으로 강이랑 하천 이런 데서 차박을 했더니 산에 오고 싶었었거든요? 이렇게 딱 이루어지네? 헉, 저건 뭐야? 우와, 목련인가 저게? 아, 꽤 먼데? 부처님 만나기가 쉽지가 않구나. 불자들은 다 건강하겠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법주사인가? 아닌데? 이거 문, 뭐, 금인데? 아닌가? 이거 문, 금 아닌가? 법주사인가? 우와. 여기가 기도? 기도라고 하나? 불교도? 인사? 인사드리는 곳? 어, 뭐야? 저 방금 여기서 나왔는데 저기가 왠지 대법관 이런 건 것 같은데? 우와.
바깥에 등은 얼마?
우와.
3만 원 등이나 하나가 얼마 1년 된다는데.
이분들은 누구예요? 약간 대단했던 스님들 이런 분들인 건가? 부처님은 아까 그 금색 아저씨가 부처님인 거잖아요. 이분들은 뭐지? 되게 근데 법사같이 생기셨다. 도술할 것 같아. 거의 뭐 전우치. 우와. 잔냄새. 잔냄새 너무 좋아.
이거 가짜 다이아몬드요.
오.
이거 팔에 끼니까
종혁이 형. 용띠예요?
저요? 왜요?
아, 그 무슨 띠예요?
용띠 왜?
용띠 맞아요?
왜?
바이.
뭐야?
아니, 얼음 얼려가지고 다니려고 이 얼음 냉동실을 샀는데 얼음을 못 얼리고 있어요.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. 이게 무슨 쓸데없는 이중지출이야. 쉬, 힘을 내란 말이야. 지금 제가 내려오면서 찾아보니까 캠핑을 할 수 있는 작은 계곡이 있대요, 보은에. 그래서 거기로 한번 가보려고요. 와, 낮 되니까 진짜 더워졌다 또. 오, 가까워.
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Let's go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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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좋아, 좋아. 대박, 대박적인 장소. 우와. 아!
아, 부처님 만나고 들떠가지고 장 보는 걸 까먹었다. 그냥 오늘은 있는 재료로 대충 해먹을게요. 물놀이하고 딱 백숙 해먹으려고 그랬는데. 까비. 차가워. 아, 차가워. 아, 차가워. 아, 차가워. 와. 아, 안녕하세요.
혼자 찍는 거 혼자?
네.
할 사람 없어서?
네?
꺼줄 사람 없어서?
아니요. <laughs> 네, 보셨네요.
항상 봐세요.
아, <laughs> 아저씨 내려오셨어. 아, 진짜요? 여기가 제일 좋은 자리예요? 헉, 운이 좋았네요, 제가.
찍고 있는 거예요?
아저씨 안 나오게 해드릴게요. <laughs>
망고 하나 먹고.
아, 우와.
꺼들어 먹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찍는 건 아니겠죠?
네.
어디서 왔어요? 일단 막 지금 찍히고 있는 건 아니지?
여기 지금 찍히고 있긴 한데.
아니 그쪽만?
지금 저랑 요거랑 요거 찍고 있어요.
여기 나도 찍혔어요?
모자이크 해드릴게요.
아니 빨리 빨리 나만 찍지 마, 알았죠?
<laughs>
빨리. 이거 지금 찍히고 있는 건 아니죠?
이거 찍히고 있는데.
아, 나 얼굴만 안 찍었으면 좋겠는데.
네, 손은 되죠?
아니, 요거만.
<laughs> 요것만?
요거만, 우리 보은.
아, 여기 교회 다니시는 거예요?
아니야, 나는 불교예요.
아, 불교인데 왜 교회 다니셨어요?
아니, 우리 소장님 거기 선물 받으시라고.
아, <laughs>
가출 소년이 30년 전에.
가출하셨어요? 30년 전에요?
32년 전에.
32년 전에 가출하셨다고요? 그 정도면 그냥 출가 아니에요?
아니, 나중에 보니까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와, 이게 뭐예요?
나만 하나 찍어. 나만 하나 찍으면 돼.
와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안녕히 가세요. 네? 안 지켜요. <laughs> 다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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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슬기. 근데 너무 조그매. 너무 귀여운 다슬기. <laughs> 이것 봐. <laughs> 애기 다슬기. <laughs> 아, 추워. 아, 추워. 아, 추워. 괜히 물놀이를 해서 그런지 너무 추운 거예요. 밖에 바람도 상상 이상으로 너무 많이 불어서 밖에서 조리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차 안에서 오늘 소박하게 계란볶음밥이랑 배추 된장국 끓여가지고 호로록 먹을게요.
볶음밥에 이거 넣어서 해먹을 거예요. 저 어릴 때 진짜 이런 거 많이 넣어서 해먹었었거든요. 이거 넣으면 치트키지 뭐. 잘 먹겠습니다. 배추국. 야채 계란볶음밥에 김치 올려서. <laughs> 저 어릴 때 보크라이스 저런 거 넣어가지고 계란볶음밥 진짜 자주 해 먹었거든요. 추억의 맛이에요.
여기 너무 좋아요. 조용하고 별도 많이 보이고 산도 너무 예쁘고 잔잔하게 흐르는 계곡 물소리도 너무 좋고 뒤에가 바로 도로라서 차 소리만 아니면 진짜 1등급 캠핑장인 것 같아요. 와, 화장실도 재래식이긴 한데 <laughs> 나름 깨끗해요. 코만 막고 들어가시면 충분히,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어요. 아, 여기 진짜 너무 좋다. 아, 진짜 여기 너무 좋아요. 물가인데도 불구하고 벌레가 진짜 한 마리도 없어요. 제가 물만 좀 넉넉했으면 하루 더 있었을 것 같거든요, 여기서. 근데 지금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그래가지고 내일 떠나야 한다는 게 벌써 아쉬워요. 여기 진짜 너무 좋다. 지방으로 내려오면 이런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말도 안 되는 캠핑장보다 훨씬 좋은 이런 무료 노지들이 있다는 게 진짜 지방의 장점이고 전국 투어의 장점인 것 같아요. 오늘 진짜 원 없이 물멍했어요. 이거 촬영해야지 저거 촬영해야지 그런 생각보다 그냥 진짜 혼자 멍 때렸어요. 이렇게 진짜 너무 좋은 노지를 찾으면 전국 투어 할 맛이 나요. 박지 못 찾아가지고 막 돌아다니다가 아무 데서나 자고 그러면 조금 아씨 내가 뭐 하는 건가 돌아갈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럴 때마다 그래 이 맛에 전국 투어 하지, 이 맛에 무계획 여행을 하는 거지 이런 생각도 들고 아무튼 행복한 하루를 보냈습니다. 할 말 끝났고요.
Good night. 어우, 된장찌개 냄새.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속리산에서 직접 캔 나물로 만드는 산채 비빔밥은 먹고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다시 법주사 근처로 왔어요. 스님들도 여기 단골이라고 하더라고요. 야무지게 먹고 가겠습니다. 지금 식사 돼요? 아, 지금 안 돼요?
몇 분이었어요?
혼자인데.
단체 손님 때문에.
아, 그래요? 알겠습니다. 내 산채 비빔밥. 혹시 지금 식사 되나요? 아, 감사합니다. 오예, 오예, 오예. 혹시 정식도 1인분 되나요?
무슨 정식 먹으려고?
불고기 정식이나 더덕구이 정식 아무거나 둘 중에 되는 거 있어요? 있어요?
떡구이 정식 해줄게.
그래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보통 정식은 1인분 잘 안 해주는데. 게이드. 오, 더덕 직접 캐신 건가 봐요. 우와, 더덕에서 고기 맛이 나요. 제육볶음 같아. 제육볶음 맛이 나. 된장찌개 맛있어. 집된장. 네, 저 혹시 돈 조금 드리고 수돗물 10리터만 얻을 수 있을까요? 수돗물을요? 제가 캠핑 전국투어 다니는데 물이 필요해가지고 제가 이따 계산할 때 조금 더 계산할게요.
근데 그냥 돈 안 줘도 돼요.
감사합니다. 제가 물통 얼른 가져올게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알았어요.
너무 잘 먹었습니다.
예, 가세요. 어디까지 들고 가요?
바로 뒤에 주차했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어, 그래요?